안녕하세요, 성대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다음 주에 대망의 로스트아크 시즌2를 앞두고 이번 주에 정말 중요한 소식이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될 몇 가지 중요 정보에 대해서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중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착용하고 계시는 장비는 다음 주에 레벨에 맞게끔 새로운 시즌2 장비로 교체 지급이 될 예정인데요. 그래서 이걸 보고 많은 분들이 추가로 강화를 해야 될지 추가로 계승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습니다. 여기에 대한 제 생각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게임사 입장에서 봤을 때 신규 유저와 기존 유저 간의 갭을 줄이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런 교체하는 비율에 있어서 굉장히 혜자스럽게 교체해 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추가로 골드나 실링을 사용을 하는 것은 리스크가 그만큼 높지 않나. 그래서 저는 여전히 계승과 강화하는 거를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다음 두 번째 소식은 여러분들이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액세서리와 어빌리티 스톤이 전부 삭제가 될 예정이고요. 대신에 삭제되는 만큼 여러분들의 레벨에 맞게 새로운 시즌2의 어빌리티 스톤과 장신구 상자로 교체 지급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시지는 않으셔도 되고, 단 여기서 이제 추가로 찬란한 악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단계에 따라서 더 많은 악세를 지급을 해주기는 하는데, 이걸 보고 혹시나 찬란한 악세의 단계 등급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그 비용이 적지 않은 골드와 실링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건 역시 저는 강화와 계승과 마찬가지로 액세서리도 추가로 업그레이드를 하실 필요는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소식 역시 굉장히 중요한 소식입니다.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우마늄이라든지 갈라토늄 같은 시즌1의 성장 재료는 다음 주에 시즌2의 새로운 성장 재료로 교환할 수 있는 토큰으로 교체 지급이 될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 또한 내가 강화를 할지 아니면 사람들에게 팔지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재료들 역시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저는 거래가 가능한 거는 정리를 최대한 하시고 거래가 불가능한 재료만 들고 있는 상태로 시즌2를 맞이하는 게 가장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생각돼서 저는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네 번째는 생활과 관련된 소식입니다. 여러분들의 캐릭터 중에서 가장 높은 생활 레벨을 기준으로 시즌2의 각 생활별로 레벨이 분배된다고 하는데요. 그렇다 보니 생활 레벨을 50을 찍으면 굉장히 유리하게 되며, 혹시나 생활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낚시를 하시게 될 경우 가장 쉽고 가장 빠르게 생활 레벨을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셔서 레벨업 하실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다섯 번째는 항해와 관련된 소식입니다. 저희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선원, 선박 업그레이드 재료, 떠도는 영혼, 검은 이빨의 증표, 선원의 증표 등 이런 항해와 관련된 것들이 전부 해적주화로 교체 지급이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렇다 보니 혹시나 지금 선원을 모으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얼른 중단을 하시고 다른 쪽으로 내실을 쌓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며, 저희가 일본 서버에서도 봤듯이 이런 선원들도 전부 리메이크가 됐었기 때문에 우선 항해 같은 경우는 다음 주 시즌2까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는 미술품과 거인의 심장과 관련된 소식으로, 이 두 가지는 시즌2에서 리메이크가 될 예정이다 보니까 현재까지 모으신 포인트는 초기화가 될 예정입니다. 그렇다 보니 현재 미술품과 거인의 심장을 모으고 계신 분들은 얼른 중단을 하셔서 다른 섬의 모험에서 모코코시아 같은 다른 내실 쪽으로 모으시길 바라며, 그리고 일곱 번째는 지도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저희가 이벤트 카오스 던전에서 얻은 지도들은 이제 시즌2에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실링과 골드를 주는 노래 지도는 전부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악세 지도 같은 경우는 보통 합성을 많이 하시는데 이거는 보관하고 계시면은 시즌2의 새로운 지도로 교환할 수 있는 토큰으로 교체 지급이 되기 때문에 굳이 합성을 하시는 것보다는 보관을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는 리버스로 인해 삭제 소식입니다. 시즌2에서는 더 이상 운영을 하지 않겠다고 최종 결정이 났으며, 그로 인해 저희가 현재 착용하고 있는 팔찌는 전부 삭제가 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따른 어떠한 보상에 관련된 얘기가 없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조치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지는 않는데요. 금강선 디렉터님, 이게 정말 최선이었습니까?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시즌2를 일주일 앞두고 마지막으로 변경된 사항에 대해서 제가 정말 중요한 핵심 8가지를 짚어드렸는데, 이 외에도 변경된 사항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복습을 하신다는 느낌으로 홈페이지의 공지사항을 꼭 참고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많은 것들이 변경되는 만큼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